안녕하세요. 존경하는 선생님들. 잘 지내십니까? 사랑합니다. 찾았습니다. 아카바의 선물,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을 찾았습니다. 잃어버린 줄만 알고 있었는데 책꽂이에 잘 있더라고요. 이렇게 책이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이렇게 실전했던 제 이름도 여기 써놨고요. 뒤쪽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성공 기록표라고 뒤쪽에 있는데 보십시오. 아카바의 선물 이 책에서 보시면 이 뒤쪽에 성공 기록표라고 해서 이 뒤쪽에 제가 실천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서 이렇게 화이트로 지웠던 흔적이 있습니다. 화이트를 지우고 이렇게 네 번째 두루마리까지 아마 실천했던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두루마리에서 실천하다가 또 중단했기 때문에 또 처음부터 다시 실천해야 되는 이 성공 실천법인데, 아카바의 선물, 아카바의 선물 성공해야지 진정한 인생에서 성공, 건강, 부, 친구, 시간 모두 얻을 수 있을 것, 있을 것 같습니다. 목표를 정하시고 이 아카바의 선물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존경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사랑해요.